벌써 걸려들다니. 자극 좀 줘봐.
무료해.
이루어지리.
응, 저기도 추가됐어.
물러. 달빛을 검으로.
자극 좀 줘봐.
웃기지도 않는군. 이 달빛으로 만물을 비추리!
만물은 인간의 몫이다.
웃기지도 않는군.
먼저 점쳐보지. 상아가 밖으리.
배웅해줄게.
무료해. 달빛을 검으로.
지켜보죠.
뒤엎을 수 없어.
갚아주마.
날 좀 재밌게 해줄래? 전투를 최적화해야겠어. 이 배속이 이거야? 자극 좀 줘봐.
웃기지도 않는군.
이루어지리.
상대를 잘못 골랐어. 음, 망자의 재림! 나름 괜찮네.
응, 저기도 추가됐어.
웃기지도 않는군. 달빛을 검으로. 이 달빛으로 만물을 비추리!
지켜보죠.
뒤엎을 수 없어. 항상 신중해야 해.
달이 비춘 질.
완벽한 약점, 격파.
갚아주마.
좀 까다롭네. 전투를 최적... 이 배속이 이거야? 자극 좀 줘봐.
물러서면 살. 달빛을 검으로.
만물은 인간의 몫이다.
이 달빛으로 만물을 비추리!
먼저 점쳐보지.
배웅해줄게. <laughs> 지켜보죠.
뒤엎을 수 없어.
갚아주마. 음, 망자의 재림. 나름 괜찮네.
자극 좀 줘봐. 전투를 최적화해야겠. 이 배속이 이거야? 응? 응, 저기도 추가됐어.
무료해. 달빛을 검으로.
날 좀 재밌게 해줄래? 전투를 최적화. 이 배속이 이거야?
웃기지도 않는군.
상아가 바뀌리! 만물은 인간의 몫이다.
응, 저기도 추가됐어. 자극 좀 줘봐.
웃기지도 않는. 달빛을 검으로. 이 달빛으로 만물을 비추리!
지켜보죠.
뒤엎을 수 없어.
달이 비춘 진리.
갚아주마.
벌써 걸려들다니.
지켜보죠.
뒤엎을 수 없어.
뒤엎을 수 없어. 뒤엎을 수 없어. 항상 신중해야 해.
달이 비춘 진리.
완벽한 약점 격파.
갚아주마.
좀 까다롭네.
음, 망자의 재림.
자극 좀 줘봐.
만물은 인간의 몫이다.
전투를 최적화해야겠어. 이 배속이 이거야?
물러서면 살려주. 차! 달빛을 검으로, 이 달빛으로 만물을 비추리!
지켜보죠.
뒤엎을 수 없어.
달이 비춘 진리.
갚아주마.
웃기지도 않는군. 달빛을 검으로,
먼저 점쳐보지.
날 좀 재밌게 해줄래?
이 달빛으로 만물을 비추리!
지켜보죠.
뒤엎을 수 없어. 항상 신중해야 해.
달이 비춘 진리.
완벽한 약점 격파.
갚아주마.
좀 까다롭네. 자극 좀 줘봐.
음, 망자의 재림!
만물은 인간의 몫이다.
달빛을 검으로.
전투를 최적화. 이 배속이 이거야?
이 달빛으로 만물을 비추리!
시작하지!
상대를 잘못 골랐어. <laughs>
한통속이군!
어려움 없도다.
자극 좀 줘봐.
죽을 준비하시지. 지장 없어.
나름 괜찮네.
지장 없어.
더 버텨!
음, 망자의 재림!
먼저 점쳐보지. 상아가 바뀌리! 인간의 몫이다.
자극 좀 줘봐.
악을 벌하리!
나름 괜찮네.
전투를 최적화해야겠어. 이 배속이 이거야?
이 달빛으로 만물을 비추리!
이마의 눈으로 보고 있어.
응, 저기도 추가됐어. 자극 좀 줘봐.
배웅해줄게. <laughs>
피할 수 없다.
음, 망자의 재림!
모두 쓸어버려!
음양의 변화.
날 좀 재밌게 해줄래? 자극 좀 줘봐.
가짱쿤!
나름 괜찮네.
물러서면 살려주.
자극 좀 줘봐.
달빛을 검으로.
전투를 최적화. 이 배속이 이거야?
간만에 적수군 검은 내 명을 따르라!
이 달빛으로 만물을 비추리!
<laughs> 음, 망자의 재림! 갚아주마.
먼저 점쳐보지. 만물은 인간의 몫이다.
나름 괜찮네.
응, 저기도 추가됐어. 자극 좀 줘봐.
악을 벌하리! 이건 어떠냐?
이마의 눈으로 보고 하나가 되리라.
상대를 잘못 골랐어.
날 좀 재밌게 해줄래?
어려움 없도다.
자극 좀 줘봐.
무료해.
한통속이군!
나름 괜찮네. 음, 망자의 재림! 배웅해줄게. <laughs>
전투를 최적화해야겠어. 이 배속이 이거야?
물러서면 살. 달빛을 검으로.
천명을 받아라.
유무상통하니 실로 묘책이군.
갚아주마.
이 달빛으로 만물을 비추리!
적을 저버리.
좋아.